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사월 이십팔일의 빅매치 신민준 구단과 중국의 미위팅 구단입니다. 미위팅 구단은 이제 커제에게 살짝 가려져 있지만 정말 오랫동안 중국 랭킹 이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막강한 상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신민준 구단과 변상일 선수가 진짜 중국의 초일류 고수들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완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완전 초토화를 시키고 있는데요. 이 바둑도 정말 예, 신민준 구단이 마지막에 기적 같은 묘수를 두어서 이겨내는 이런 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을 보면은 백 모양이 굉장히 크고요. 또 흑 모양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되게 이제 고민스러운 장면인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한 칸 뛰거나요. 뭐 그런 백도 따라서 나오겠죠. 아니면 이제 공격적으로 둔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겁니다. 뭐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 백 두 점을 이제 실리로도 못 가게 하고요. 또 이 돌과도 강하게 이제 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백이 나가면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틀어막거나 뭐 이렇게 밀면 계속 늘어가지고 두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실험적인 수를 신민준 구단이 두었는데요. 바로 날일자를 두는 것입니다. 야, 이거는 이제 상대방을 살짝 실력 테스트하는 이런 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기사들이 예, 이만큼 이제 성장을 했다 이것입니다. 미위팅 정도 돼도 뭐 그냥 쓱 두는 거죠. 부담 갖지 않고. 자, 그러니까 백이 한 칸을 뛰고 이렇게 눌러갔는데요. 이거는 이제 흑이 날일자를 두었을 때부터 이 날일자로 둔 수는 한 점은 뭐 공격하겠다는 뜻, 뜻은 아닙니다. 이제 이게 좌상에 있는 백 세력을 계속해서 깎아, 쉽게 깎아버리겠다. 대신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건너 붙이는 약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아예 실리를 챙기고요. 그러니까 이걸 또 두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이제 삼, 삼 두고 미는 게 싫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제 선수로 상변을 견제를 하고 그냥 실리, 실리, 실리 작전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위팅 선수가 붙였는데, 여기 이제 붙인 수는 뭐냐면은 이제 흑이 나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당장 두는 건 이렇게 씌워가지고 요 흑 넉점이 좀 위태위태해지죠. 그러니까 이제 아예 홍길동으로 바꾸는데요. 예, 갑자기 상변을 두다 좌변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이제 스타일을 바꾼 거예요. 여기서 만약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쉬, 쉬어간다고 하면은 이 좌변을 싹 도려내고요. 백이 뭐 이런 식으로 흑 석점을 씌워올 때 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 돌을 타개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근데 이제 뭐 백의 입장에서는 흑이 이런 곳이 다 선수기 때문에 쉽게 공격당할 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위팅 선수도 이제 아, 이 신민준 구단의 소위 말하는 레이스에 예, 겁을 먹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귀를 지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흑이 가르고 나와서는 뭔가 신민준 구단의 전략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두었지만 그냥 한 칸을 뛰는 것도 있습니다. 붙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날일자로 두고요. 밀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면은 이제 흑이 따라서 올라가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날일자로 두었고요. 막으면 이제 아래로 이렇게 빠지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예 이제 신민준 구단이 진짜 놀랄 노자를 두는데 뭐냐면 이쪽을 틀어 막은 거예요. 그리고 이걸 붙이고 젖힌 이유는 뭐냐면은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요, 단수 치고 이을 때 흑이 여기를 늘게 되면은 여기 이제 백이 단수 쳐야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거 나 끊어서 넘어가는 뒷맛이 생기죠. 그리고 뭐 당장 여기가 선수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달리는 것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위팅 선수가 아예 이제 미위팅 선수도 이 흑돌을 확실히 공격하겠다 하고 끊어둔 것이고요. 뒷맛 깔끔하게 신민준 구단 밀고 이렇게 나와서 끊었습니다. 백은요. 여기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주는 거는 진짜 이거 당하고 원투 스트레이트 당한 다음에 나중에 한 칸 뛰면은 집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계속 받아주는 건 이제 지금은 생각, 상상하기가 어렵고요. 이거를 하-, 만약 하고 민다고 하면 이제 한 칸도 뛰지 않겠습니까? 왜 흑이 이거 둬도 그냥 받아주면 되거든요. 어차피 여기는 뒷문이 열려서 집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흑이 날일자 두니까 백이 늦춰서 받았습니다. 여기 이제 관통하면은 한 칸 뛰어가지고 백집이 어떻게 됩니까? 다 부셔지게 되죠. 그래서 한 칸 뛰니까 이제 찌르고 요렇게 들어가는데요. 만약 흑이 이걸 그냥 붙인다 지금 하면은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둬주면 이제 걸려드는데 이때는 무조건 이건 백이 치받습니다. 이거 두면 이제 끊고요. 막으면 단수 쳐서 그냥 막아가지고 흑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하나 해두고 붙이니까 뭐가 됐냐? 백이 이제 빈삼각으로 두었는데 이거를 두면 끊고요. 이으면, 여기를 이으면 막아서 백 넉점이 깔끔하게 잡힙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돌리면요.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죠. 예, 여기까지 선수가 되니까 아예 이거 두면은 백여섯 점이 진짜 위태위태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빈삼각을 두었고 빠지고, 예, 요렇게 이제 젖혔습니다. 지금도 이제 흑이 이거는 안 돼요. 근데 아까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아까 붙이고 막는다고 했을 때는 백 모양이 괜찮았거든요. 근데 흑이 이 돌이 오게 되니까 지금 일단 백이 빈삼각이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젖혔는데요. 잇고 호구를 두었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은요, 찌르고 잇기만 하더라도 여기 끊기는 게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백 한 점이 잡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후퇴를 했는데 요렇게 되니까 이제 신민준 구단이 어쨌든 요 좌변에서 타개를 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단수치고 이제 따냈는데 그래도 요 결과만 놓고 보면은 뭔가 백이 좀 지금 바둑이 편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미위팅 선수가 이걸 막은 게 말도 안 되는 실수였어요. 미위팅이 일단 뭐 이쪽을 하나 받, 받아두거나 이랬어야 되는데 이 막아둔 수는 참 이 장면에서 불가사의했던 게 사실 이건 후수입니다. 이걸 왜 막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여기를 끊어 먹어도 흑이 이거를 두고요. 이거 두면 그냥 이렇게 둬서 살지 않습니까? 이거 두면 이렇게 둬서 살고요. 그래서 지금은 신민준 구단이 이제 이쪽을 이렇게 관통을 했으면 이 바둑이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인데, 그리고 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둬버리면은 심지어 지금 이거를 백이 먹는다고 만약 지금 흑을 잡는다 그러면은 흑이 이거를 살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빵 때리거든요. 왜? 여기가 초토화되면은 이거 있는 것까지 부활합니다. 그럼 요 백다섯 점도 사활에 걸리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를 이제 딱 두어가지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선빵을 맞습니다. 소위 말하는 백한테 이제 공격을 당하게 되는데, 여기서 냉정하게 이제 미위팅 선수가 정수는 여기를 늘어두는 수였어요. 요거를 뒀으면 이제 백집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흑이 지킬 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은 이게 백이 무난한 흐름인데 백이 좀 좋죠. 여기를 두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 바둑의 또 다른 한 판이 시작이 되는데 신민준 구단이 이 두 점을 이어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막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백이 그냥 밀어 올리는 거는 흑이 틀어 막고요. 이을 때 이렇게 누워서 그냥 연결을 해버리죠. 이거는 백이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들여다보고요. 젖히고 젖혀버리면은 이게 패까지 생기죠. 나중에. 그러니까 이제 밀어가지고 이제 죽자 살자 이렇게 됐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싸움 자체는 백이 뭐 충분하다고 할 수 있지만 뭐냐, 바둑이 너무 복잡해졌습니다. 사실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둘 필요가 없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 하나 교환을 해두었고요. 이걸 이제 게을리하면은 칸테 입구자 한 방을 이제 선수로 맞는 게 싫다 이거죠. 이거 두면 이렇게 잡아야죠. 왜 요거 두면은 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나 해두고, 예, 눈목자로 씌워가지고 이 중앙 백집을 키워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가르고 나갔고요. 밀고 흑이 관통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음, 진짜 골치 아픈 전투가 시작이 됐는데 여기서 미위팅 선수가 엄청 흔들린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그냥 따내고 이걸 넘겨주고 여기 모양이 크니까 이 중앙집이 얼마나 나느냐 이것으로 승부 가는 편이 좋았는데 갑자기 여길 막아가지고 이 흑돌을 잡으러 가겠다고 합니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과 백이 일단 수상전이 됐거든요. 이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수상전이 되면은 지금은 사실 이게 백이 좀 좋고 나쁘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게다가 속기바둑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승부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단수 치고요. 요거를 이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 이제 헤딩, 헤딩을 해서 연결을 하고 요 이제 백돌 일곱, 일곱 점과 이 흑돌이 수상전이 붙었는데 이거를 가만히 이제 젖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백이 이런 거 두면 이제 치중해 가지고요. 요렇게 둬서 요거는 백이 그냥 잡히게 되죠. 예, 이건 뭐 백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미위팅 선수가 믿고 있었던 게 이렇게 두는 수였는데 이 빈삼각을 두면 이제 수가 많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무난하게 이제 수상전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사궁도 하니까 백이 다섯 수나 됩니다. 요건 수 차이가 정말 많이 나죠. 그런데 신민준 이 빈삼각을 두니까 신민준의 묘수가 터집니다. 예. 미위팅은 이 수로 이제 이 흑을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신민준 구단이 그냥 가만히 빠집니다. 이 수가 정말 멋진 수예요. 뭐냐면 아까처럼 이제 백이 여기를 막으면 흑이 이거를 두 집 내고 살아버립니다. 물론 이렇게 두면 백도 살 수가 있죠. 근데 이게 각생을 하게 되면 뭐냐면은 일단 요쪽이 선수가 되니까요. 끝내기도 무지하게 크죠. 이걸 밀고 붙이고 이거 두고요. 요것도 큰데다가 중요한 사실은 여길 늘어가지고 이 백돌 일곱 점이 위태위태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이 한 칸을 뛰었는데 요 수가 이제 문제였어요. 이게 뭐 착각을 한 건데 그러니까 이 수를 못 봤던 거죠. 지금은 백에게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요 모양의 이제 급소는 여기를 두는 거고요. 그러니까 미위팅 선수의 생각은 이제 신민준 구단이 이거를 두면은 대책이 없다 이거예요. 이게 뭐 이렇게 막으면은 이제 빠지고요. 이걸 두면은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끊는 걸 활용하지 못하게 한 칸을 뛴 것입니다. 예. 근데 여기를 두니까 이제 아까처럼 둔다고 하더라도 뭐가 되냐면은 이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되거든요. 패죠. 근데 뭐가 없냐? 패감이 지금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백에게 정말 기가 막힌, 예, 미위팅 선수가 땅을 치고 통곡하게 할 만한 묘-, 묘수가 있었는데 바로 요쪽을 두는 수였어요. 요거를 두면은 흑이 빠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두고 찝고요. 뭐 요렇게 패가 되게 되는데 이거는 아까와 많이 다르죠. 왜냐면은 지금 당장 백이 패를 들어가도 아까 먹여쳐서 이게 들어가는 것만큼 크질 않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중앙을 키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뒀으면은 백이 괜찮았어요. 이걸로 두면은. 근데 신민준 구단의 이 묘수에 미위팅 구단이 완전 넋을 잃은 겁니다. 그러니까 떠오르는 게 뭐 이런 거밖에 안 떠오르는 거죠. 뭐 이렇게 둬가지고, 예, 흑이 단수 치면 요렇게 패를 하니까 요건 좀 백이 낫습니다. 이거 두면 아예 여기 막고 이렇게 뛰는 것도 있죠. 그래서 가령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내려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패가 난다 그러면은 이 팻감이 뭐죠? 팻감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하다가 신민, 여기서 미위팅 구단이 시간패를 해버렸는데요. 이게 진짜 기가 막힌 묘수예요. 예, 이, 그러니까 미위팅 정도 되는 사람이 진짜 당황을 해서 이 장면에서 이제 시간패를 해버린 거거든요. 엄밀히 말해서 이게 바둑이 나쁘지도 않아요. 예, 심지어. 그런데 야, 정말 신민준 구단이 이건 이 바둑은 초반부터 그냥 계속 미위팅 구단을 몰아붙이니까 사실 뭐 이게 사람 심리라는 게 묘한 게, 그러니까 이걸 따냈으면 백이 꽤 좋았거든요. 근데 이걸 따내는 걸 못, 못 두고 이렇게 이제 둔 것을 보면은 사실 미위팅 구단이 일단 별로 여유가 없었고 바둑이 이제 이 장면에서 본인이 진짜로 그냥 나쁘다고 생각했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한국의 예, 이 강호들이 중국 선수들을 예, 휩쓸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계속해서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여-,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이쪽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